Sitting throwing rocks across the pavement, hoping it'll cave in and swallow me whole.
안녕하세요, 유니크디자인 진짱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쓰리 전체 랩핑을 진행을 할 건데, 전체 랩핑 진행하기 앞서 세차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저희 유니크버블 세차가 좀 밀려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근처, 가게 근처에 있는 셀프 세차장으로 왔습니다. 하고 내가 써야지. 아니 진짜 테슬라는 뭐 다 흰색이야. 흰색 아니면 쥐색.
나 어제 남의 차 충전기 뽑았어.
왜? 어디 주차장에서?
똑같은 차가 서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딱 뽑았는데 문이 안 열려. 그래서 내가 핸드폰 키로 딱 문을 열었는데 반대편에서 텅 소리가 나서 가보니까 내 차가 거기 있더라고.
겁나 헷갈림? 흰색 너무 많아.
장난 아니야. 흰색이 구십 퍼센트임.
세차는 하고 왔지만 이렇게 안쪽으로는 또 다 닦아줘야 돼요. 이런 부분들을 다 닦아줘야 먼지가 또 안 튀어나오고, 또 마감할 때도 꼼꼼하게 되기 때문에.
이거 다 빠지나 보네. 휘는 거.
음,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지금 색깔이 변하잖아. 아니, 변하는 게 아니라 되게 보이지?
짜고 가네.
여기를 잘못 제끼면은 부러지는 거야. 얘가 지금 되게 연해.
맞아.
그래서 이거를 잘 보고 제껴야 돼. 여기는, 여기는 뭐가 박혀 있는 걸까? 그치. 옆으로 제끼는 거였어. 이제 핀을, 어, 핀을 하나씩 다 뽑아야 되지.
다 빼서 껴야겠구만 다시. 이거 씨 휘었어.
그거 꽂으면 다 돼. 괜찮아. 아따. 견고하게 잘 만들긴 했어.
뜯을 생각 안 하던데.
근데 뜯을 생각을 별로 안 한 것 같아. 쉽지 않아.
이게 얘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로봇이 조립한대. 그래서 자동화를 위해.
테일 램프 핀은 이렇게 두 개, 볼트 하나. 마음에 안 들어. 볼트만 탁탁 빼면 탁탁 나와야지.
아니, 찍고 싶은 걸 찍으랬더니 <laughs> 풀 테이크로 찍고 있네.
아, 끊을 적이 없었어. 요거까지 찍고 끊자.
이쪽으로 빼야 돼.
응.
응. 오케이.
네, 일단 본넷을 닫아봐. 전동 본넷 했다고 또. 오. 자, 이제 비닐 벗기는 식을 거행하겠어. 비닐을 벗겨 이제. 어이, 깨끗하다.
벗겨집니다. 어씨.
아따, 깨끗하게 나오네.
아, 좋네.
진짜 이 모습에 만족하십니까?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얼른 마무리 하시죠.
나중에 이거 뗄 때 랩핑 필름 뜯어질 수 있다는 거를 감안하도록.
우린 그런 거 생각 안 해.
아, 이번에 테슬라 모델 쓰리를 랩핑을 했어요. 전체 랩핑을 했고, 이거를 지금 이틀의 작업을 끝내기 위해서 어제 오전부터 지금 저녁 아홉 시, 이틀째 저녁 아홉 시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좀 차량이 원래 흰색 차량이었는데 차주분이 이제 제 지인이라서 색깔 고민을 하다가 켈리그린으로, 켈리그린으로 선택을 하고 지금 랩핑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laughs> 지금 투톤인 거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또 이렇게 하고 나니까 또 예쁘네요, 색깔이. 쓰리엠 천팔십의 켈리그린이라는 필름을 컬러를 사용했고요. 지금 이렇게 크롬 delete, 지금 사이드미러 목 부분, 윈도우 몰딩, 손잡이까지 크롬을 다 지웠습니다. 블랙으로요. 그리고 이게 투톤으로 나눠서 조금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연출을 했죠. 뒤쪽도 지금 트렁크 하단 부분을 블랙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차량은 별 특이사항이 탈거하는 게 조금, 예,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일단 손잡이는 탈거가 안 돼서 탈거를 안 했고, 지금 휀다 카메라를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얘를 탈거를 하려면 이 안에 이제 휠하우스 커버를, 예, 탈거를 해서 떼야 됩니다. 그 라이트를 떼려면 앞범퍼를 내리고 뭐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앞범퍼는 안 내리, 안 내렸기 때문에 라이트 탈거 없이 작업을 했고요. 라이트 탈거를 안 해도 이렇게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예, 이상 없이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뜰 것 같아서 여기는 이제 오버랩 시공을 했습니다. 한 두 판으로 오버랩 시공이 됐고, 그리고 예, 사이드미러 커버 탈거해서 이제 유광 블랙으로 만들었고요. 얘네들도 역시 같이 유광으로, 유광 블랙으로 wrapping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충전 단자는 어, 지금 안 열리는구나. 여기는 이제 탈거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열었다 닫았다 여러 번 반복하면서 랩핑을 했고요. 그리고 스폴, 어, 열리네. 갑자기 열리네. 뭐야, 뭐 눌렀어? 응. 아무튼 여기 옆에는 이렇게 틈새 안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마감을 했습니다. 테일 램프 다 탈거를 했었고, 번호판 뗐었고, 엠블럼 뗐고요. 그 다음에 스포일러도 양면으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스포일러도 탈거했다가 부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부분은 오버랩 없이 이제 한 장으로 시공이 됐고, 그리고 이런 틈새도 다 랩핑을 했죠. 이거는 탈거가 됩니다. 이 부분은 어, 전체적으로 네, 깔끔하게 만족스럽게 작업이 됐어요. 이틀 동안에 하기에는 조금 힘들, 힘든 차량, 혼자 하기엔 좀 힘들고요. 저는 이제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작업을 하기 때문에 최소 삼 일을 잡고 작업을 합니다. 이틀에는 혼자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테슬라 모델 쓰리 랩핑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다른 작업으로 또 뵙겠습니다.